이제 바깥을 바라보면 계절이 가을인 것 같아요. 비가 오더니 엄청 선선해지고 더위는 싹 물러난 것 같아요. 아직은 더위가 남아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너무 시원합니다. 싸늘하다는 느낌이 들 만큼 선선해졌어요. 베란다 그리대의 아이들도 가을 뿜뿜입니다. 여름일 때는 너무 더워서 축 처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제 활기를 되찾는 것 같아요. 우리 집 사랑초 폈어요. 보이시나요? 얘가 왕 사랑초인데 <laughs> 그렇게 왕 사랑초로는 못 피고 귀염 뿜뿜입니다. 예쁘게 폈어요. 선선해진다는 증거겠죠. 그 여름에는 하나도 펴주지 않던 사랑초 꽃이 펴주고 있고 목마가렛도 이제 곧 꽃을 펴주겠죠. 우리 집 다육이들은 전부 다 물러서 하늘나라로 가버리고 빈 화분만 뿜뿜뿜뿜뿜뿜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웃자라고 웃자라고 <laughs> 웃자라고 이랬지만 어쨌든 여름을 잘 버텨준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. 완전 제라늄들도 전부 다 앙상하게 다 잎을 떨구고 새순을 내고 있습니다. 가을이 온다는 이야기겠지요. 이렇게 빈 통만 잔뜩 남기고 저 세상으로 간 아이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. 다 빈 거예요. 이 빈 화분들을 다 정리하는 것도 엄청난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할 일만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아직은 학기 중이라서 이제 학기는 시작했어요. <laughs> 근데 하기 전에는 또 다른 일로 너무 바빴고, 바쁘다는 건 좀 핑계고 너무 더웠죠. 그래서 베란다에 나와보기도 싫었어요. 이제 선선해져서 베란다에 나와보니까 베란다 아이들은 분꽃이죠. 분꽃도 꽃을 펴주고 있고, 꽃기린도 꽃을 펴주고, 사랑초도 꽃을 펴주고. 이 아이는 앤틱 로즈인데 여름이라고 엄청 힘들게 꽃을 두 개를 펴줬었어요. 하나는 남아있네요. 아직. 보이시죠? 그런데 <laughs> 앤틱 로즈 같나요? 전혀 그렇지 않죠. <laughs> 너무 힘들게 펴서 그런 것 같아요. 다들 그래도 많이 버텨주고 잘 있었어요. 근데 이 목마가렛은 완전 다 죽어가고 다 죽어가고 이러다가 지금 이제 새순을 다시 펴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
개운죽인데 개운죽은 나무 토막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옆에서 순이 나오는 아이죠. 그런데 제가 그 잘라진 나무 토막이 너무 보기 싫고 그게 자꾸 하얗게 변하면서 죽어버리는 게 보기 싫어서 잘라서 뿌리를 내렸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와, 너무 이쁘죠? 전 이렇게 초록초록한 초록이가 좋아요. 엄마는 꽃이 피는 게 좋다, 꽃이 피는 게 좋다 이러시던데 저도 꽃 피는 거 좋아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초록이만 뿜뿜한 관엽도 좋아합니다. 이 아이는 달개비, 삼색 달개비인데 얘가 빛을 많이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반짝하는 금빛이 돌아요. 색깔은 이렇게 빛을 많이 보면 자주색으로 자주 달개비가 되는데 이 아이는 그늘에다 뒀더니 똑같은 거예요. 이 아이에서 요게 나온 아이인데 제가 떨어진 걸 옮겨 심어놨더니 얘는 완전 초록이가 됐고 얘는 보라 달개비가 됐습니다. 이 아이는 몬스테라 제가 2,000원 주고 산 아이인데 이렇게 폭풍 성장했어요. 엄마가 이게 너무 이쁘다고 너무 이쁘다고 그래서 엄마는 큰 걸 하나 사다 드렸더니 화분에 크게 분갈이를 했는데 너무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선선해지는 계절의 베란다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, 이 가을 풍요로운 가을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 고맙고 사랑합니다.